뭐 얼마 안 된 이제 기출 문제 한번 보게 되면은, 그러니까 그래프가 이것도 어때? 문제에서 그려줬지. 되게 이제 고마운 거지, 그치? 자, 그래프가 그려져 있는 상태에서, 그러니까 이 문제는 그냥 여기 왼쪽 면적이랑 오른쪽 넓이가 어떻다라고 나와 있니? 같다라고 나와 있으니까 굉장히 유명한 문제지, 우리가. 너희가 0부터 1까지 e의 x승에서 직선을 빼든 혹은 직선에서 e의 x승을 빼든 간에 빼서 적분하면 몇 나오는? 0 나오는 굉장히 유명한 문제인 거 맞니? 그래서 너희가 integral 몇부터 0부터 어디까지? 1까지 아무 데서나 빼도 되더라. 지수함수에서 나는 직선을 뺄게 얘들아, 이렇게. 자, 이거 계산하면 몇 나와야 된다고? 이거 계산하면 0 나와야 되는 거 맞아. 됐니? 이거 뭐 미적분 one에서도 이런 거 많이 했지 니네. 뭐 3차 함수가 뭐 이런 식으로 있어서 여기가 A부터 B까지인데 여기 면적도 S고 여기 면적도 S다. 그럼 어떻게 푸니 얘들아? 우리가 A부터 B까지 적분하면 몇 나온다? 0 나온다. 라는 굉장히 그냥 간단한 아이디어지, 그치? 그러니까 상당히 뭐 쉬운 문제로 3점밖에 안 되잖아, 그치?